전주시가 총 2조 5천억 원 규모의 제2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심의를 요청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포스트 코로나 대비와 민생 안정을 위해 4,300억 원가량을 증액했는데, 어떤 예산들이 이번 추경에 포함됐는지 엄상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해 전주시의 제2회 추경 예산안은 총 2조 5,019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지난 1차 추경 대비 4,296억 원, 20.73% 증가한 규모입니다. 회계별로는 일반 회계가 4,216억 원, 22.7%, 특별회계가 80억 원, 3.74% 늘었습니다.
먼저 2회 추경 예산안은 코로나 장기화로 위축된 지역경제 회복과 포스트 코로나 선제적 대응을 위한 지원사업과 집중호우에 따른 긴급 재해복구 등 현안사업, 보조 의무사업 등을 필수 사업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편성하였습니다.
먼저 포스트 코로나 대응과 관련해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1,427억 원, 저소득층 한시생활지원 49억 원, 전북도 재난지원금 660억 원, 코로나19 생활지원비 24억 원 등 총 2,353억 원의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이어 코로나19 위기 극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전통시장 등 릴레이 소비축제 7억 7천만 원, 남부시장 공동판매장 조성 9억 7천만 원, 전주사랑상품권 발행과 운영에 64억 5천만 원, 소상공인 특례보증지원 2억 원, 자활근로사업 21억 원 등이 반영됐습니다. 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위기에 처한 시민들에게 세워진 예산을 조속히 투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현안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비 107억 원, 버스 운송사업 재정지원 74억 6천만 원, 전기승용차 및 수소자동차 구매 지원 63억 원, 전주 역세권 도시재생 41억 원 등을 이번 추경 예산안에 포함했습니다. 시는 이번 추경안에 대해 국도비 보조금과 지방교부세, 특별교부세, 전년도 잉여금 등 가용 자원을 최대한 확보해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추경 예산안은 오는 13일까지 열리는 전주시 의회 임시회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